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2회 2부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의 어떤 상식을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사 자신 있습니까?
역사 자신 있습니다.
아니요.
자신 없습니까?
전 있습니다.
있습니까?
네.
어떤 역사가 가장 자신 있습니까?
저는 조선이요, 네.
조선시대? 조선? 어디? 조선? 네.
저는 아니 그거 광복 후요.
통일신라? 광복 후. 현대사.
현대사는 그러니까요.
현대사는 좀 어려운데요. 네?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 이름은 뭐죠?
초대 대통령 이승만.
오, 놀랬어요, 약간 지금. 네. <laughs> 네. 그럼 두 번째 대통령 이름은?
이승만.
이승만인가요?
네, 두 번, 1, 2, 3번째 다 이승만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아, 근데 그게
네네.
어쨌든 첫 번째, 두 번째잖아요.
연을 말한 게 아니라 그걸 말한 거 아니에요?
네.
사람 한 명마다?
네, 네, 사람, 예.
그래? 어쨌든 전 두 번째 대통령이
방청객이요.
네?
이승만이라고 했어요.
방청객이요.
방청객, 잠깐만요. 그럼 이승만 대통령 이후에 대통령 아는 사람 있습니까?
박근혜.
박근혜.
좀 있어요.
<laughs> 이유.
또 누구 있습니까?
노태우도 있고요.
오, 어, 오, 네.
그리고 노무현도 있고요. 이명박도 있고요.
오, 네네.
박근혜도 있고요. 전두환.
전두환.
네, 그리고 박정희도 있고요.
전두환.
아, 네.
그리고 문재인까지.
오, 좋습니다. 여기서, 네.
아, 그리고 한 명 더 있어요. 김대중 대통령.
네, 맞습니다. 예, 정답이고요.
와.
자, 또 여기서 한 명이 안 나왔습니다. 아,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 안 나왔군요. 두 명. 혹시 두 명.
네, 저요.
잠깐만요.
노태우.
아, 했어요. 아까 노태우 했어요.
아, 그래요?
아까 했어요.
예, 예. 자, 잠깐만요. 우선
두 번째가 누구지?
몰라요.
자, 윤으로 시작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윤, 윤.
유, 윤.
윤보선.
이제 방청객 누구죠? 방청객 말씀하십시오.
윤보선.
오, 맞습니다. 윤보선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와, 공부 잘해.
자, 여기서 또 짧지만 전두환 대통령에 의해서 짧게 대통령을 하신 분이 계세요.
아, 누구?
자, 성이 최씨예요.
아, 최두환, 최두환.
최두환! 아! 뭘 나만 그래? 아닙니다. 자,
최익현?
최익현! 최익현은 범죄와의 전쟁에서 나왔던, 예?
아, 죄송합니다.
마!
죄송합니다.
내가 어제 네 서장하고 밥 먹고, 마!
죄송합니다.
예?
사우나도 하고 막 다 했어, 임마.
사우나 하고, 나 이거 말입니까?
아닙니다.
어린 나이에 범죄와의 전성시대 이걸 이 영화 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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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습니다. 아니, 이름만 들어봤습니다.
최익현.
마, 너!
아, 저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름만 들어봤습니다.
또,
유모 씨.
최유모 씨? 아, 자기 또 이렇게 한 건가요?
최, 최, 최,
최.
최,
아,
네, 방청객 찬스 드리겠습니다.
최주지.
자, 몰라요?
몰라요.
네, 그러면 빠지세요.
네.
네. 자, 최지훈.
최지훈.
누구죠, 그 친구가?
뭐 친구 없어요.
친구예요? 아니에요? 자,
최, 최, 생각이 안 나네요.
아,
최한.
하가 들어갑니다. 하.
최하혁.
최하협 아닙니다. 하가 맨 마지막에 들어가요.
아,
최익현 하지 마세요.
최
마.
최재하요.
최재하. 틀렸습니다. 또
최 이카.
최익현 하지 말라고 좀. 자, 좋습니다. 방청객 최규하 대통령 맞습니다.
최규하. 오, 다음 주에 초청해야
대박.
네, 우리 진제빵 방청객 오늘도 목소리만 출연하고 계십니다.
되겠어요. 진제빵.
얼굴은 언제쯤 출연하실 거죠? 아, 네.
안 할 거라고요.
네, 얼굴이 좀 자신 없는 얼굴이라 다음 기회에 방송 출연하겠습니다. 지금 모든 대통령이 다 나왔습니다. 최규하 대통령이었고요.
네.
윤보선 대통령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은 누구죠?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사람이 먼저. 아시겠습니까? 네,
네.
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참고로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는 언제까지죠?
2022년.
내년도.
맞아요.
그렇죠. 내년도 몇 월 달이죠?
네.
내년도 6월달.
네. 비슷합니다.
7월달.
틀렸습니다.
5월달.
5월달.
맞습니다. 내년도 5월 달이, 아니 5월 선거는 3월 달에 아마 할 예정이에요.
아, 선거가 5월이었나? 아니요. 아.
5월부터 임기가 새로운 대통령이 임기를 합니다. 이런 시사상식도 여러분들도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조금 있다가 서울시장 선거 하는 거 아십니까?
아.
모릅니다.
네.
모르세요?
네.
서울시장 선거를 재보궐 선거라고 해서 합니다. 이번에 누구누구 나온지 아세요 혹시?
아니요, 그런 거는 별 관심이 없어서.
모릅니다. 맞아요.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습니까?
저희는 투표를 못 하기 때문에.
투표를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뭐 서울시장에게 바란다, 이런 정책, 이런 제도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혹시 정치에 대한 생각은 없습니까?
없어요.
없습니까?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정치는 아직은 우리 관심 대상이 아니다. 그러면 뭐가 관심 있습니까?
맞습니다.
저요?
네. 바로 빨리 끝나고 숙제를 해야 됩니까 지금?
네.
네. 연예인 좋아하는 연예인 있습니까?
어, 대표 없습니다.
없습니까? 연예인 좋아하는 연예인 없어요?
없어요.
TV 프로그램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은
보던 게 끝났어요.
뭘 봤는데?
신서유기요.
신서유기?
아.
또 혹시 근데 아까 그 범죄와의 전성시대는 언제 예.
<laughs> 언제 해요?
네. 범죄와의 전쟁.
그 범죄와의 전쟁 그건 혹시 언제 보신 거죠?
안 봤습니다.
최익현을 알 정도면 좀 보신 것 같은데 엄마가 지금 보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엄마 눈치를 지금 심하게 보고 계신데 처음 방송 시작할 때 그 생각하고도 다르신 것 같습니다.
아니요. 아닌데요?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네.
바로 2부 이제 퀴즈 시간은 여기서 멈추겠고요. 역사 퀴즈는 다음에도 계속 진행된다.
어.
다리 떨지 마시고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리 안 떴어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